5대5 한 판 하겠습니다. 이게 5대5가 한 명이 나가면 생각보다 차이가 심해가지고. 잠깐만. 여기 저밖에 없군요. 나가도록, 어? 내가 허브로 돌아가기를 안 눌렀었나? 아니, 아직 사람이 남아있다고? 허브에는 안 남아있나 보다. 근데 왜 허브로 돌아가지 않았을까요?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. 뭐고? Hi? 아, 뭐야? 아이고. 수! 수! <laughs> 제가 만약에 하드 캐리를 하면 열쇠 3개를 바로 얻고 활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활이 사기무기죠, 생각보다? 저 같은 초보 기준에서는, 제 기준에서는 활이 사기무기라고 생각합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. 말 그대로 가성비! 아, 맞다. 그리고 이거 좀 이거 한 두 번 정도, 한 이거 두세 번 정도 더 이기면은 활을 얻을 수 있어요. 그 정도는 이겨야 돼요. 해볼게. 아, 뭐야! 아니! 2연속 와이파이. 와이파이 빌드. 전 와이파이 지금 보니까 최상입니다. 그거. 오. 정신 저 똑바로 차리고 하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비가레나가 하고 싶네요. 됐다! 비가레나다. 비가레나는 당연히 RPG를 써줘야겠죠? 저 이거 이 맵, 그, 백룸이랑 이 맵에서 RPG로 캐리해본 적 있어요. 제가 주무기가 RPG예요. 돌격소총이랑 RPG예요. 제가 주무기가. 자, 섬광탄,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거 수류탄인 줄 알았어요. 아, 눈뽕. 아, 눈뽕.
야! 한 방만 더. 도망쳐. 도망쳐. 뭐야, 잡았다. 누구 잡았다. 플레이어 456번. 456번. 이정재? <laughs> 이정재. 이거 저희가 이기겠는데요? 일단 teabagging 한번 깔끔하게 해주고. Teabagging? Teabagging? 안 보여요, 어차피. 신기한 건. 미용? 섬광탄. 잠깐만! 잠깐만! 잠깐만, 나 실수로 트롤을 해버렸어. 섬광탄 던져. 벽에서 숨어. 벽에 딱 숨어. 아, 잠깐만, 왜 발사가 안 돼요? 잠깐만. 아, 나 이거 RPG 안 들고 있었구나. 아! 저 실수로 RPG를 안 들었어요. 왜 발사가 안 되나 했더니. 맨손이었구나. 잘하는데? 이정재 잘하는데요? 와. 아이. 아무리 최강의 456번이라도, 딸피면 어쩔 수 없죠. Lock in? 뭐야. 눈뽕! 아! 잡고, 또 가면 잡혔죠? 한 명 잡고 갑니다. 저는 한 명 잡고 가겠습니다. 무슨 일이 생겨도. 무슨 일이 생겨도 한 명 잡고 가겠습니다. 그러고 싶습니다. 뭉쳐있으면 된다. 그렇지! 아까 말했죠? 소리 지른다고. 저희 팀 잘하는데요? 저희 팀? 눕? 야. 니네가 뉴비야. 야, 고수가 고인물이 뭔지 제대로 보여준다. RPG가 뭔지 제대로, 전 라운드에 보여줬어요. 저 분명히 전 라운드에 보여줬어요. 저 분명히 전 라운드에 진가를 보여줬어요.
박수! 힘내라! 이건 졌잖아요. 이미 진 거잖아요. 기본 세트. 기본 세트 저거 생각보다 잘 쓰는데. 아, 그리고 유튜브나 이런 거 돼요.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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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너, 이건 말도, no, the club is best place. 전 Shape of You가 부르기가 어렵더라고요. The club is best place. 어? 뭔 뜻이야? 뭔 뜻이야? 다들 뭐라는지 참 모르겠군요. 뭐야? 아, 잠깐만! 아! 잠깐만! 아! 아, 한 명 나갔다. 아, 큰일인데, 이거? 이거 막상막하는데요? 아니, 전 이거 거의 징병인데요? 저 RPG가 자꾸 10을 못 내요. 저 렉을 일으키는 건 전부 다 껐는데, 대부분, 아, 하나 껐어요, 하나. 전부 다는 아니고, 그러면 그래픽이 너무 이상하잖아. <laughs> 그래픽이 이상해질 것 같아. 아, 딴 게임인가? 아, 딴 게임이네. 가강전. 아닌가? 아, 가강전 맞네. 내가 가강전도 몇 번을! 아니, 나 왜 자꾸 이렇게 죽는 거야? 아! 힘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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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lose. 우리 진 거 같, 우리 졌다. Lose, 졌다. 진 거 같네요. 피하고, 꽤 오랫동안 살아남았네요. 그리고 적을 2명이나 발견했네요. 한 명 더! 아! 누구야? 아! 진격의 카메라 흔들기. 또로롱? 띠로롱. 처참하게 졌습니다. 아니, 이거 진짜 겁나 치는 거야. 뱅뱅뱅.
에헤이. 다른 서버로 그냥 가버릴까요? <laughs> 저 최대한 이 미러 매치업이 좀, 이게 미러 매치업이 또 괜찮네요. 신선하네요. 미러 매치업. 미러 매치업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해냈을까? 이 NG는 엄청납니다. NG. 뭐야, 플레이어를 기다리죠. 이거 처음 보는데, 뭐야? 띠롱? 와이파이요? 아, 나. 얘는 진짜 되겠지. 2연속 와이파이, 레드 와이파이 뜨는 건 진짜 저거 난생 처음이었어요. 설마 2연속 또 뜨겠어? 뭐야! 여기에 볼을 댈 때마다 좀 아프네요. 많이 따갑네요. 전자파? I am bacon. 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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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abagging. Teabagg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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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abagging. 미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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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용. 왜 이러는 걸까요? 저는 좀 잠시 쉬려고 했는데. 저는 모르겠습니다.